전능하신 하나님께 찬송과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오늘 이렇게 예배하게 하시고 또한 찬양으로 아버지 앞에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진정으로 우리 마음이 야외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께서 주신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고 마음으로 찬양하게 하시고 영으로 찬양하게 하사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또한 저희들 예배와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한 발자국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의 찬양을 통해 아버지께서는 영광을 받으시며 우리에게는 진정한 감사와 기쁨이 우리 삶 속에서 우리 인생 속에서 넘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이 시간 교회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이 교회를 하나님께서 세우실 때는 마땅히 교회로서 해야 할 사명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원하옵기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뿐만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아버지 어, 유튜브 선교 방송을 통해서 세계 만방에 더 널리 전할 증인의 사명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모로 봉사할 것도 말씀하셨고 서로 사랑하며 특별히 약한 지체들을 향한 참된 사랑도 감당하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토록 부족하고 나약한 저희들에게 여러 가지 주님께서 맡기신 일들을 우리로 하여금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 충만하게 덧입혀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 부족한 저희들 지금 나약하고 연약하지만 주님께서 저희들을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큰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하여 이 교회가 주님의 놀라운 말씀이 실행자 되어 세상 앞에 빛처럼 드러나게 하시고 소금처럼 녹아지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성령님이 내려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허락하사 우리의 심령이 말씀으로 회복되고 상처가 치유되며 새 힘을 얻는 놀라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이제 이 나라는 아여 더위 속에 아버지 많은 이들이 고생하고 있습니다. 또한 장마 속에 많은 폭우 속에 많은 사람들이 아버지 어려움을 당하고 세상을 떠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저 동쪽에서는 또가 비가 오지 않아서 물 때문에, 먹는 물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고난과 고통 속에 있는 줄 압니다.
참으로 어지러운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한국교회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한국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아버지 그날이 다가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서로 분열하지 아니하고 서로 분파를 짓지 아니하고 서로 미워하지 아니하며 아버지 십자가 아래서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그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부르짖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또 우리 우리나라 교회가 모든 성도들이 하나가 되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며 애타는 심령을 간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위험 많고 혼돈된 이 세상의 한복판에서 순례자로 살아가는 이 교회가 참으로 온 인류의 구원의 방주가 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해오름교회가 심히 나약하고 연약하지만 그러나 이 교회가 참으로 온 인류의 구원의 방주가 될 수 있는 그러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방송을 통해서 또는 그러한 모든 찬양을 통해서 아버지 구원의 방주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 진정으로 우리 해오름교회가 참된 피난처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이 교회에 나와서 피난하고 이 교회, 이 교회에 나와서 찬양하고 예배할 때에 하나님 임재하셔서 영광 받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성삼위일체께서 주님의 몸된 교회와 예배를 거룩하게 해주실 것을 믿사오고 오늘 또 우리를 지켜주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